안녕하십니까, 슈반라이프입니다. 금일 제가 리뷰할 신발은 직장 동료이자 구독자인 그분한테 지원받은 신발로 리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그 유니온 덩크는 이름조차 되게 길어요. 나이키 유니온 뭐 패스포트 덩크 아르고. 그 색깔은 파란색이고요. 여러분들이 겉에 딱 박스를 보면 이제 초록색이지 않습니까? 초록색. 근데 안에 신발은 파란색입니다. 이제 옆면에 이제 이 마크가 들어가요. 신나게 놀아서 약간 하늘나라까지 간 그런 이모티콘인 것 같습니다. 이모티콘이라고 해야 되나? 마크라고 하지 말고. 근데 아무튼 솔드 아웃에서 왔네요. 솔드 아웃. 첫 느낌은 상당히 깔끔한 듯 하면서도 조잡하다. 그런 태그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막 같은 걸로 이렇게 쌓여져 있죠. 근데 옆면에 이제 swoosh랑 그리고 이제 heel tab이랑 이런 데 보면은 약간 이렇게 튀어나온 실밥들이 보일 거예요. 이런 튀어나온 실밥. 여러분들이 처음 받아보고 아, 난 이거 묶였다가 resell 좀 해야겠다. Resell 좀 해야 되는데 아, 이 실밥이 거슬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걸 자르잖아요. 큰일 납니다. 이게 하나의 디테일이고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냅두고 어, resell을 하시던 보관을 하시던 신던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어퍼 쪽을 보시면 이 막, 막을 벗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벗기면 뭐가 나오냐, 파란색의 그 쭈구리 가죽 아시죠? 그 쭈구리 가죽이 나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특이한 거는 힐 컵 쪽에 뒤에 이제 춤추는 그 이모티콘 있잖아요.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위에 그 천사 마크가 있죠. 너무 놀아서 하늘나라로 갔다. 이쁜가 안 이쁜가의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아니면 팔 점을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밑창에 보시면 춤추는 그 이모티콘의 마크가 들어가고, 이 솔, outsole이 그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딱 보면 알죠? 고무창이에요, 고무창. 그래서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tongue tab에 보면 은색이죠. 은색 비슷한 색깔의 그 자수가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신발을 보면은 아까랑 전반적으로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네, 다 똑같습니다. 네, 다른 점이 없죠. 아까 제가 설명드린 그 포인트랑 모든 게 비슷한데, 여기에 파란색 끈이 달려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비닐봉투에 있지 않고 파란색 끈이 이런 식으로 외부에 노출되어서 그냥 딸려오게 됩니다. 추가 끈이 파란색이라는 거죠. 오른쪽 깔창에는 나이키 에어 마크가 들어갑니다. 왼쪽에는 아까 보셨던 그 탭이랑 그리고 그 춤추다 너무 즐거워서 춤추다 승천하신 그런 이모티콘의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 특징이라는 게 딱 잡히는 게 일단 옆면에 그 실밥이 제대로 안 처리된 그런 모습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근데 상당히 좀 크리에이티브하다. 왜냐면 지금까지 이런 디자인은 나온 적이 없는 걸로 알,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막 실밥이 튀어나오고. 예. 그리고 그 좀 이모티콘에 좀 신경을 썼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이 이모티콘은 도대체 어떤 의미를 나타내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너무 즐거워서 여행 가니까 즐겁잖아요, 여러분들. 패스포트 하면은 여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마크가 들어간 건지 그거는 자세하게 저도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속지를 설명을 안 드렸네. 이 속지를 보면 되게 거창하죠? 여러분들이 여행을 가면 이제 패스포트를 꼭 들고 가지 않아요? 안 들고 가나? 네, 아무튼 그 패스포트를 들고 가면 뭐 이렇게 도장이 찍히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행을 갔다 왔다 하는 거를 이 도장 찍, 아, 뭐 아무튼 입국 출국할 때 뭐 각 나라로부터 도장을 받지 않습니까? 뭐 그런, 어, 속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보니까 저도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여행을 가고 싶은데, 어, 지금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만큼 여행도 다들, 어, 좀 쉬쉬하는 분위기고 해서 저도 참고는 있습니다. 아, 얘기가 다른 데로 샜지만 아무튼 이런 속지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덩크를 살 때 참고를 하면 되겠고, 이 속지 안에 또 무지 속지가 하나 들어갑니다. 네, 이상 덩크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니온에서 만든 건가 그래서 좀 독특한 소재이긴 한 것 같은데, 네. 저는 십 점 중에 한 칠 점에서 팔 점 정도 주는 걸로. 겨울에는 모르겠다. 근데 이제 여름에는 딱 신으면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신발 리뷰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그 다음 신발이 뭐냐 하면은 딱 여러분들이 이 박스를 보면 뭐가 느껴지시나요? 이, 이거는 덩크입니다. 덩크. 근데 항상 덩크 로우는 이런 식의 박스에 쌓여져 있어서 제가 오픈을 하기 전에는 여러분들은, 어, 어떤 게 들어있는지 알 수 없을 겁니다. 최소한 스타일 코드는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좀 게스할 수 있지 않나, 추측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뭐 이런 이상한 소리는 집어치우고 스타일 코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예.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보면은 바로 알 거예요. 자, 이거 제가 솔드아웃에서 사긴 한 건데 바로 털고래라고 불리는 그 제품입니다. 어, 딱 보자마자 이 퀄리티가 약간 범고래보다는 훨씬 우월한 개체인 것 같습니다. 범고래는 막 본드랑 뭐 각종 그 더러운 것도 묻어있고 그 퀄리티 이슈가 되게 많았죠. 근데 얘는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은 뭐 그런 개체도 있겠죠. 뽑기를 잘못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그레이 색깔이 상당히 옅은 그레이다. 그래서 가까이 가면 이제 범고래하고 좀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왜 털고래냐면 이쪽 옆면에 swoosh에 big swoosh 같아요. 거의 큰, 아주 큰 그 나이키 털 swoosh가 들어가죠. 근데 이 느낌? 약간 아무튼 뭐 그 자수를 하면 그 자수에 들어가는 털, 딱 그런 느낌입니다. 범고래보다 약간 더 반짝반짝한 느낌? 약간 광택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이 검은색 그 토나 뭐 전반적으로 가죽이 좀 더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옆에 swoosh 보면 그 그냥 털이 들어간 게 아니라 이 swoosh를 따라서 어 흰 그레이 색깔, 그레이 색깔이죠. 회색 색깔의 그 stitching이 쫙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부직포 같이 어, 그 뒤에 이렇게 붙여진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이, 이 swoosh 자체가 그냥 뭐 이렇게 딱 박음질 된 게 아니라 약간 부직포로 갖다 붙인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부직포로 붙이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그 떼지질 않습니다. 뭐 박음질은 잘 되어 있죠. 또 박음질도 이제 회색 색깔의 그레이 색깔의 그 실로 마감을 했네요. 그래서 상당히 퀄리티가 좋은 제품 같습니다. 다른 거는 범고래와 비슷하다고 보는데 이 뒤에 아, 이게 오른쪽 신발이거든요. 뒤에 그 나이키 자수 로고도 상당히 깔끔하다, 범고래에 비하면. 네, 제가 좋은 개체를 받아서 그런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이 털고래를 가지, 가지고 계신 분 중에 약간 난 퀄리티가 진짜 너무 안 좋다 얘가, 그러면 저한테 좀 알려주십시오. 왜냐면 저는 받아봤을 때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얘가. 얘가 잠깐 아, 가품은 아닌가 하는데 저는 솔드 아웃에서 샀기 때문에 뭐 미, 뭐 그분들도 이제 전문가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어, 제가 봤을 땐 상당히 이쁜 그런 덩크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덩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 딱 하나만 뭐 알려드리면 이제 안쪽에 있죠. 안쪽 어퍼, 그러니까 윙, 윙 거의 쪽에 위쪽에 약간 이런 스티치가 들어가는, 들어가, 스티치가 들어가는데 한 두 줄 약간 더블 스티치가 된 곳이 있어요. 약간 그런 곳이 포인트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오른쪽 신발인데 왼쪽 신발도 사실 뭐 다를 게 없어요. 제가 볼 때는. 네, 왼쪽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퀄리티가 좋다. 보통의 본드 자국이나 뭐 눌러붙은 자국, 박음질 처리 모든 게 범고래를 압도합니다. 근데 이게 왜, 어, 범고래보다 인기가 훨씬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털 때문에, 아, 이 털 때문에 그런가? 이 털? 털이, 털이 문제인가? 아무튼 이 나이키 자수도 상당히 깔끔하게 들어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색, 색 통일감이나 모든 게 상당히, 어, 뛰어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십 점 만점 중에 거의 구 점을 주고 싶습니다. 왜냐면 아까 패스포트 뭐 아르곤 이것도 좋지만 살, 사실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놓으면 데일리로 신기에는 얘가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데일리로. 평, 평소에 여러분들이, 어, 계절에 상관없이 신었을 때 둘만 그 패스포트 덩크랑 얘만 비교해놓고 보자면 얘가 좀 더 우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뭐 아무래도 유니온 덩크고 콜라보고 뭐 수량도 얘보다는 적겠죠. 그러니까 훨씬 훨씬 가격이 그 아르곤이 사악한 것 같습니다. 한 이십만 원대인 것 같아요. 제가 보여드린 그 제품은. 근데 얘는 정가 이하로 제가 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나아요? 이 패스포트 덩크가 더 낫습니까? 매일, 어, 신는다는 가정하에, 예를 들어서 주 오 일 신는다, 어, 뭐 가을이나 뭐 봄에 신는다고 칩시다. 이게 나을까요? 아니면 이 털고래가 나을까요? 둘 다 아닌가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알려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어, 동료들한테 피드백을 해주겠습니다. 어떻게 해주냐? 예를 들면 너 털고래 신어라. 털고래가 더 낫다고 한다 사람들이. 아니면 야, 너 그 아르곤 신어라. 아르곤 신으면 너는, 어, 참, 어, 별로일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너무 편파적으로 제가 얘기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그 제품으로 넘어가죠. 자, 이번 제품은 뭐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아까랑 똑같은 덩크입니다. 근데 전혀 모르겠죠? 박스만 봐서는. 자, 스타일 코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이 오시나요? 이게 뭐냐면 최근에 나온 그 덩크입니다. 이게 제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나이키 덩크 로우 레트로 피알엠 한번 보자. 얘가 하, 이름을 봅시다. 이름을 이름을 찾아보면 음, 스타일 코드를, 아, 여러분들이 그거 있어요. 크림이라든지 뭐 솔드 아웃은 모르겠고 크림에 뭐 요런 스타일 코드를 치잖아요. 여기에 나온 예를 들어서 여기에 나온 그 넘버가 있어요. 디알 뭐 구칠공오 삼공공, 디알 구칠공오 삼공공, 디알 구칠공오 삼공공이죠. 이거를 그대로 검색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타일 코드로 디알 구칠공오 구칠공오만 해도 딱 나오네요. 이름이 뭐냐? Mineral Slate Armory Navy, Mineral Slate 뭐 아머리 네이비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죠. 판매 입찰 뭐 구매 입찰 뭐 나오는데, 예, 구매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도대체 이 십육만 사천 원에 산 사람은 누구예요? 아니 왜냐면 아 이걸 공홈에 그냥 버젓이 사이즈가 다 있는데 십육만 사천 원에 사신 분은 아 이 영상을 보고 좀 사셨으면 공홈에서 사실 수 있었을 겁니다. 얘는 가격이 십삼만 구천 원이에요. 십육만 사천 원까지 주고 사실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면 공홈에 아직도 팔십 사이즈가 널널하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 덩크를 처음에 제가 그 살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근데 이제 동료가 아 이거 좀 사면, 사면 좋겠다. 어 그리고 저도 얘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사면 좋겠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 이게 뭐야, 다 좋은데, 이렇게 다 좋은데 색깔도 좋고 뭐 컬러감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가죽도 괜찮습니다. 프리미엄 라인이라고는 하는데 가죽이 그래서 좀 더 좋습니다. 보면은 누르면은 여러분 질감이 보이시려나요? 아무튼 다 좋은데 이 뒤쪽에 아 이 힐 탭 쪽에 들어가는 이 나이키 자수랑 그 바깥에 사용된 가죽이 아 색깔이 너무 off입니다. Off. 왜냐면 나이키 자수 로고는 초록색인데 뒤에는 검은색으로 이렇게 검은색 가죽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나이키 덩크로우 판다에 그러니까 범고래에 들어가는 가죽을 그냥 사용해버렸네, 이 heel tab에. 그래서 이쪽은 사실 매치가 되게 깔끔해요. 근데 이 뒤는 모르겠어요, 잘. 아, 아, 또 속고 샀어, 속고. 맨날 속고 사, 나는. 아무튼 이걸 보아, 봤으면은 제가 아, 고민을 좀 더 해봤을 것 같아요, 안 사고. 근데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무난하게 여러분들이 all black으로 가시고 스타일을 이거를 신으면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아니면은 어, 위아래 다 all 흰색으로 맞춰 입으시고 요러고 요걸로 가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 어떤, 어떤 신발도 잘 어울리죠, 사실 그런 스타일들에는. 아무튼 이 제품은 제가 뭐 리뷰를 따로 할 게 없네요. 왜냐면은 범고래랑 다른 점은 이 가죽밖에 없다. 여기 보시면은 네, 이 가죽의 질감밖에 없고 색깔이 다르다, 컬러 블로킹이. 음, 그거 외에는 딱히 설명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당연히 추가끈은 없고요. 네. 저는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네요. 근데 저는 감기에 걸려가지고 이비인후과 갔다 왔는데 한 시간 동안 기다렸다가 치료를 받고 뭐 그랬습니다. 아, 상당히 힘들어요. 비염 환자들은 이래나 저래나 힘듭니다. 비염 환자들 화이팅! 그리고 신발, 어, 제가 리뷰를 어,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 사랑입니다. 아시죠? 꼭 해주시면은 감사합니다. 저에게 힘이 돼요. 그리고 그거 뭐 구독 이런 것까지 좀 하기 싫다 그러면은 최소한 어, thumbs up, 어, 그 엄지, 엄지척 버튼 그거라도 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리뷰 때 뵙겠습니다. 아, 잠깐 여러분들, 내가 제가 말 안 한 게 있어요. 뭐냐면, 아, 이 할로윈 덩크 있잖아요. 제가 지금 신고 있는데 이 요, 요번에 발매된 거죠. 아, 이거 벗기가 힘-, 발매된 건데, 아, 다 좋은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게 할로윈 덩크입니다. 제가 이제 신어서 신고 있는데 뭐 착화감은 그렇게 나쁘지 않, 아, 나쁘지 않아요. 그냥 일반 덩크랑 비슷하고, 다른 점은 이제 이런 데 만지잖아요. 그러니까 뭐 온 그 가죽의 소재가 약간 벗겨지는 소재? 약간 이렇게 문지르죠 지금? 그 막 손에 막 뭐, 뭐가 묻어나오거든요. 아, 이게 좀 짜증나요. 근데 더블 스우시 뭐 이렇게 처리가 됐다는데 그것도 잘 모르겠고, 이번 할로윈 덩크는 상당히 아, 약하다. 그리고 이거 아니 밑창 outsole이 저는 빛나는 줄 알고 바로 그래도 디자인 별론데 전 샀습니다. 근데 아직 outsole이 빛나질 않아. 이거, 이것도 속고 샀죠. 아, 좀 만약에 이게 outsole이 안 빛나는 거였으면 글로우가 안 되는 거면 안 샀는데, 아, 글로우가 <laughs> 안 됩니다. 제가 받자마자 껌껌한 화장실 들어가서 불, 불 끄고 쇼를 했는데, 아, 결국에는 글로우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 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것도 딱히 다른 점이라고 하면 여기 나이키 하면 작은 로고에다가 나이키라는 큰 글씨가 새겨져 있고, 뒤에 히, 이제 힐 컵이나 heel tab 쪽에 이렇게 나이키라는 글자와 그 reflective 소재가 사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 업, 어퍼 부분에도 이제 double swoosh 처리가 된 게 그 reflective 소재라고는 하는데, 사실 아디다스의 reflective 소재랑 비교하면 상, 상당히 어, 그 임, 임팩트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나중에는 어, 지금 사실 제가 크림 이지의 그, 어, 이지 세븐 헌드레드 브이 투 크림을 아주 잘 신고 있는데 그 운동화랑 비교해볼 운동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그 운동화도 같이 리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진짜 바이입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어, 맛있는 거 많이 드십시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만, 어, 가보겠습니다. 한짝 벗었더니 엄청 춥네요. 네, 여러분들 또 후, 제 직장 동료나, 어, 제가 신발을 사거나 이러면은 또 다른 리뷰로, 어, 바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안녕입니다. 바이.